조립 PC는 역시 마이피씨샵.
안녕하세요. 마이피씨샵입니다. 라이젠 9000번대 CPU가 출시되었는데요. 이미 한번 출시를 연기한 데다 아직은 가격 안정화가 이루어지지 않아 여전히 7000번대 CPU가 주력으로 판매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마이피씨샵 8월 추천 견적 라이젠 프로세서를 중심으로 총 4개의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잠깐, 왜 마이피씨샵에서 구매해야 할까요? 첫째, 조립 PC를 구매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장패드를 1대1로 증정하고요. 둘째, 배송 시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 고급 내부 발포 포장 서비스로 더욱 안전하게 배송해드립니다. 셋째, 100% 부품 실명제로 여타 다른 조립 PC들처럼 단순히 500W, RTX 4060 등 부품명의 일부만 표시하는 것이 아닌 정확한 제품명을 사용해 높은 신뢰성을 보여주고요. 마지막으로 1년 동안 무상으로 전국 출장 AS를 지원해 추후 문제가 생기더라도 빠르게 해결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8월 추천 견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번 견적은 여전히 사랑받는 라이젠 4세대 프로세서 라이젠 5 5500GT를 활용한 가성비 사무 가정용 PC인데요. 내장 그래픽을 활용해 롤, 발로란트 등 인기 캐주얼 게임도 즐길 수 있는 50만원대 핵가성비 PC입니다. 그럼 바로 부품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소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올해 1월에 출시했기 때문이죠. 따끈따끈한 APU 라이젠 5 5500GT입니다. 성능은 기존에 있던 5600G보다 조금 더 나은 성능을 제공하고요. 내장 그래픽을 활용하기 때문에 그래픽카드가 굳이 필요하지 않은 분들이나 사무 업무하면서 간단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발열이 많지 않기 때문에 사제 쿨러가 필수는 아닌데요. 하지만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기본 쿨러 소리가 은근히 크거든요. 그래서 가성비 공랭 쿨러 정도는 꼭 추천드립니다. 딥쿨 AG400은 TDP 220W까지 대응하기 때문에 무소음에 가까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가성비 제품이라도 메인보드는 중요하죠. 8만원 초반대로 최신 메인보드에 비하면 정말 착한 가격이죠. ASUS 프라임 A520M A2는 가장 기본 칩셋을 탑재하고 있지만 메모리 슬롯을 4개 제공하고요. 그래픽 단자도 종류별로 총 3개나 제공하기 때문에 5500GT와 궁합이 좋습니다. 메모리는 무엇보다 안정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삼성전자 DDR4 3208GB로 2장 장착했는데요. 내장 그래픽을 활용하기 때문에 반드시 듀얼 채널로 구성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SSD는 D램을 탑재하고 있고 착한 온도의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SK 하이닉스 골드 P31 500GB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검증된 내구성과 5년 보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그래픽카드가 없기 때문에 시스템 전력 소모량이 매우 적은데요. 이럴수록 효율 좋은 파워가 필요합니다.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2 풀체인지 500W 80 플러스 브론즈는 오랜 시간 다나와 인기 순위에 이름을 올린 제품인데요. 부하가 낮은 구간에서도 85% 이상의 높은 효율을 보장해 낭비되는 전력을 최소화합니다.
이 모든 시스템을 담을 케이스는 아름다운 팬 6개를 기본으로 제공하는 데이븐 D6 mesh입니다. RGB 팬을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cooling도 좋고 비주얼도 좋고 방의 분위기를 살려주죠. 부품 합계 금액 50만원 안팎으로 구성하였는데요. 요즘 게이밍 PC 가격을 생각하면 정말 저렴하죠. 라이젠 내장 그래픽 성능 또한 준수하기 때문에 사무, 학습용으로 쓰는 것 외에도 인기 게임들은 전부 플레이할 수 있어서 초등생 자녀 혹은 서브컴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사무용을 알아봤으니 본격적인 게이밍 PC를 소개해드려야겠죠. 이번 견적은 최신 라이젠 프로세서를 활용했는데요. 견적 문의가 가장 많은 부품 합계 120만원대로 구성했습니다. 아직 많은 분들은 FHD 모니터와 함께 게임을 즐기고 있을 텐데요. 그래서 준비한 중간 사양급 게이밍 PC이고요. FHD 게이밍 모니터와 썼을 때 만족스러운 성능으로 triple A 게임과 같은 고성능 게임은 옵션 타협해서 쓰기에 좋은 구성입니다. 잘나가도 너무 잘나가는 CPU AMD 라이젠 5 7500F입니다. 6코어 12thread의 최대 clock이 5GHz라 부족함을 찾기 힘들죠. 라이젠 5세대로 넘어오면서 DDR5 메모리를 쓰기 때문에 시스템을 새로 맞추고자 하시는 분들에겐 탁월한 선택입니다. 1번 견적에서도 만나봤던 그 쿨러, 딥쿨 AG400인데요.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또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라이젠 5 정도는 거뜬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4개의 heat pipe와 120mm 팬으로 보편적인 구성이라 호환성도 좋습니다. 착한 가격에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블랙, 화이트 어떤 build에도 잘 어울리는 메인보드인데요. 애즈락 B650M 프로 RS는 드라이버 MOS를 채택하고 있어서 전원부 안정성도 뛰어난 데다 일체형 I/O shield로 조립도 편하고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 DDR5 메모리 가격이 안정화돼서 새로 맞춘다면 강력 추천드리는데요. 그 중에서도 심플하고 깔끔한 방열판을 탑재한 마이크론 크루셜 프로 패키지로 준비했습니다. 32GB dual 채널 구성이 대세가 되었죠. 빠른 속도와 넉넉한 용량으로 버벅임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FHD 게이밍 PC의 표준과도 같은 그래픽카드 EM텍 지포스 RTX 4060 스톰 X 듀얼 OC인데요. 40만원대 착한 가격에 착한 전력 소모량까지 갖췄고요. 엔비디아의 최신 DLSS3나 ray tracing까지 적용 가능하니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FHD 게이밍 모니터와 조합해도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PCIe 4.0으로 보다 빠른 속도를 제공하는 웨스턴 디지털 WD 블랙 SN850X입니다. 부팅이나 게임 로딩에서 답답함을 줄여주는 1등 공신이죠. 요즘은 게임 용량도 많이 커서 500GB는 턱없이 부족하죠. 최소 1TB는 되어야 추가 지출 없이 게이밍 PC를 꾸릴 수 있습니다. 게이밍 PC지만 미세 공정과 최적화된 설계로 전력 소모량은 크지 않은 편인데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2 풀 체인지 600W 80 플러스 브론즈 ATX 3.1이면 충분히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최신 ATX 3.1 규격에 맞춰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더 믿음이 가네요.
전면 mesh 케이스는 PC에서 발생한 열을 해소하는 데 유리하죠. 또 이 급에서 보기 힘든 버튼을 제공하는데요. RGB와 cooling fan 속도를 버튼 하나로 원하는 대로 조절 가능해 경쟁력이 있죠. 다크플래시 DRX90 mesh RGB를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1번 견적과는 달리 최신 시스템이기 때문에 DDR5 메모리, 고성능 SSD를 활용할 수 있는 구성이고요. 그래픽카드를 장착한 부품 가격 120만원대로 크게 부담없는 가격에 준수한 gaming 성능과 비주얼까지 갖추고 있어 강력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그럼 다음 견적으로 넘어가 보시죠. 3번 견적은 본격 gaming을 위해 이번 견적에서 그래픽카드와 파워를 업그레이드 했는데요. 가격은 부품 합계 170만원에서 180만원으로 QHD 모니터, 스팀 싱글 게임을 즐기는 분들을 위해 요즘 잘 나가는 지포스 RTX 4070 슈퍼를 중심으로 구성해봤습니다. 라이젠 5 7500F는 시간이 지날수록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경쟁 제품으로 볼 수 있는 인텔의 i5보다 일단 저렴하고요. 추후에 9000번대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무엇보다 gaming 성능만큼은 상위급 프로세서에 뒤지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쿨러의 성능이 올라가면서 싱글 타워임에도 준수한 cooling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딥쿨 AG400은 2만원대의 착한 가격으로 PC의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가성비 제품군 중에 무던한 디자인과 충실한 전원부를 갖춘 애즈락 B650M 프로 RS는 게이머를 위한 다양한 기능도 갖추고 있어 굉장히 매력적인 메인보드인데요. M.2 SSD를 3개까지 장착할 수 있는 넓은 확장성도 눈여겨보면 좋습니다. 여기에 메모리는 작업, 게임 모두 원활하게 돌릴 수 있는 넉넉한 용량을 가진 마이크론 크루셜 프로 32GB 패키지로 준비했는데요. 고급스러운 방열판은 멋스러울 뿐만 아니라 열을 고르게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메모리 안정성을 확보함에 있어서 좋은 역할을 합니다. 이번 견적에서 그래픽카드만 바꿨을 뿐인데 성능이 확 달라지죠. EMTEC 지포스 RTX 4070 슈퍼 스톰 X 듀얼 OC이고요. 성능만 놓고 봤을 때 RTX 3090에 버금가는 강력한 성능으로 요즘 최고의 인기를 보여주는 제품이죠. 가격 안정화도 잘 이루어져 8월 기준 90만원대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 더욱 높은 그래픽 품질, 더 부드러운 프레임으로 게임을 즐기고자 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이제 PCIe 4.0 SSD도 가격이 많이 내려왔는데요. 웨스턴 디지털 WD 블랙 SN850X는 최대 순차 읽기 7300MB/s, 순차 쓰기 6300MB/s로 대용량 파일을 복사, 이동할 때 그 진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메인보드에 방열판이 있기 때문에 발열 걱정할 필요도 없죠. 그래픽카드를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파워 출력 또한 올려야죠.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2 풀 체인지 700W 80 플러스 브론즈 ATX 3.1입니다. ATX 3.1 최신 규격을 역시나 지원하고 4070 슈퍼의 최대 전력 소모가 220W인 걸 감안했을 때 딱 알맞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죠. 50% 구간에서 최대 효율이 88%가 넘기 때문에 이 시스템과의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갖춘 케이스들이 늘고 있죠. 다크플래시 DRX 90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RGB를 조절할 수 있는 데다 요즘 트렌드인 ball head clamp 방식을 강화유리에 적용해 깔끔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전면 mesh 패널은 자석 타입으로 탈부착이 간편해 먼지 관리도 쉽죠. 3번 PC도 굉장히 훌륭한 gaming PC지만 여전히 업그레이드의 여지가 남아있죠.
4번 PC 견적의 부품 가격은 약 240에서 250만원 되고요. 확실히 성능을 신경 쓴 만큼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이제 게임에 진심인 사람들을 위한 144를 넘어 그 이상의 프레임 혹은 스팀 triple A 게임을 더욱 화려하고 부드럽게 즐기기 위한 게이밍 PC입니다. 먼저 CPU는 게이밍 PC 하면 생각나는 그 제품 라이젠 7 7800X3D로 준비했습니다. 8코어 16thread로 기본적으로 강력한 CPU인데요. 여기에 3D V 캐시로 대용량 캐시 메모리를 탑재해 게이밍 성능을 한층 끌어올린 엄청난 제품이죠. 보통의 CPU에 비해 최저와 평균 프레임 모두 높게 나오기 때문에 많은 게이머들이 찾고 있죠. CPU가 많이 올라간 만큼 cooling 성능도 뒷받침되어야 하는데요. dual 타워로 더 많은 방열 면적을 확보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의 딥쿨 AG620은 dual 120mm cooling fan, 6개 heat pipe로 CPU의 열기를 빠르게 해소하는데요. 호환성을 고려한 157mm의 높이로 다양한 케이스에 장착할 수 있는 점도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메인보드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제품들과 같은 애즈락 B650M 프로 RS이고요. 드라이버 MOS를 채택한 데다 CPU에 총 400A까지 공급 가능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메모리도 같은 제품으로 장착, 마이크론 크루셜 패키지고요. DDR5로 오면서 많은 부분이 향상되었는데요. 대역폭이 확장되면서 전송 속도도 빨라졌고요. 오히려 소비 전력은 줄어 더욱 매력적이죠. 가격 안정화까지 이루어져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가장 큰 변화 그래픽카드인데요. EMTEC 지포스 RTX 4070 Ti 슈퍼 블랙스톰 OC로 70 라인업이라고 우습게 보면 큰 코 다치죠. 이전 세대 하이엔드인 RTX 3090 Ti급 제품으로 triple A 4K gaming도 가능한 놀라운 성능을 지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긴 이르죠. 최대 소비 전력이 285W로 RTX 3090 Ti가 450W였던 점을 감안하면 겨우 한 세대만의 기술이 얼마나 많이 발전했는지 알 수 있죠. PCIe 4.0 SSD도 이제 가격 경쟁력을 갖췄죠. WD 블랙 SM850X는 1TB 제품이 13만원대 형성되어 있는데요. D램 탑재의 넉넉한 수명과 보증기간, 또한 전용 프로그램을 제공해 모니터링이나 전용 기능을 쓸 수 있는 점이 빠른 속도와 함께 매력을 더합니다. 4K gaming이 가능한 조합인데 파워가 걱정이시라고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2 풀 체인지 800W 80 플러스 브론즈 ATX 3.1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CPU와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훨씬 높아졌음에도 미세 공정, 최적화한 설계와 뛰어난 전원 관리로 점점 소비 전력은 낮아지고 있죠. 파워는 최신 규격에 맞춰 진화하고 있고요. 이 제품은 ATX 3.1을 지원해 최신 그래픽카드와의 궁합이 좋은데요. 피크 전력 허용치가 더 높은 12V 2x6 커넥터를 제공하기 때문에 높은 효율과 더불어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 이번에도 매력적인 가격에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다크플래시 DRX90에 이 모든 부품을 담았는데요. 이런 고성능 시스템도 문제없는 뛰어난 냉각 성능이 일품이죠. 통기성을 위한 각 타공홀에는 먼지 필터가 적용되어 유지보수도 간편하고요. 3팬 그래픽카드도 거뜬한 크기로 부품 호환성도 좋습니다.
이렇게 1번부터 4번 견적까지 오늘 준비한 견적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사무 가정용부터 4K 게이밍까지 각 용도와 가격대에 맞춰서 다양하게 소개해드린 만큼 선택의 폭이 넓었으리라 생각합니다. PC를 선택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시고 앞으로 더 많은 PC 견적 소개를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마이피씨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